혜진 자매가 너무 너무 떨린다 그래서 세계 최초로 제가 인터뷰 형식으로 <laughs> 간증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 준비됐죠? <laughs> 지금 긴장을 많이 했어요. 예, 다시 한번 박수로 격려해 주시고, 교회에서 신앙생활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이 긴장이 많이 될 거예요. 과하게 반응해 주시고 <laughs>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약간 인터뷰하듯이 편하게 옆에 또 친구가, 나의 참 친구를 찬양도 불렀는데 친구처럼 <laughs> 옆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한번 하시고 잘 되죠?
안녕하세요. 네.
네, 많이 긴장되나요?
네.
<laughs> 예, 근데 말 별로 긴장 안 한 것 같죠?
어,
예, 어제 말을 진짜 잘해요. 제가 이제 이번 주에 저희 사모와 함께 이제 좀 심방을 했는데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요. 11시까지 얘기하다 왔어요. 11시. 예, 말이 안 끝나요. 근데 못하겠대요. 그렇게만 하면 돼. 그랬더니 못하겠대요. 보니까 지금도 보니까 아주 평안해요. 잘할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자, 시작할 텐데 먼저 이름 그리고 나이, 사는 곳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제 이름은 최혜진이고 나이는 29살이고 사는 곳은 기동대 어디로 말해주지? 우림필로 뒤에 대우빌라에 살고 있습니다.
네, 대우빌라 어딘지 아시죠?
아, 아,
이렇게 여기. 자, 그런데 잠깐만요. 이렇게 잡으면 지직거리기 때문에 가수처럼 좀 멋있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멋있게. 네, 그렇죠.
이렇게요?
네, 요 밑에는 잡으면 지직거려요.
네. 네.
자, 좋습니다. 집이 가까워서 일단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예. <laughs> 내가 더 긴장되지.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아, 이런 인터뷰 간증은 제 처음이라. <laughs> 아, 예, 좋습니다. 자, 현재 하는 일도 좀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뭐 하고 지내는지.
저는 지금 반찬하고 냉동 도시락 판매하는 회사에서 경리 사무 업무 보고 있어요.
네, 제가 듣기로는 그 도시락이 다이어트 도시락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이 다이어트 희망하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시켜서 되게 좋다는 것 같아요. 예, 기대가 돼요. 자, 우리 선일교회 나온 지가 얼마나 됐죠?
저 다음 주면 2달 돼요.
네, 벌써 2달이나 됐더라고요.
네.
그죠?
네.
근데 한 2년 된 것 같죠? 너무 편안해서. 예, 너무 좋습니다. 지금까지 한 2달 나오면서 느낀 선일교회에 대한 느낌?
음, 되게 가족 같고 따뜻하고 다 친절하게 잘 대해주셔가지고 지금 잘 아니 되게 잘 적응을 하고 있어요.
영혼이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이거, 네, 하나님의 은혜로.
예. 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 톤이에요.
네.
요 톤으로 한 3시간 갑니다, 이제.
<laughs>
예, 이제 톤이 올라오고 있어요. 가족 같다 했는데, 예, 여러분들도 혜진 자매가 많이 편안하게 느껴지시죠?
네.
예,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와, 예. 우리 권사님, 네, 좋습니다. 아, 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29년이나 사셨는데, <laughs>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따뜻한 봄과 같은 시간이 있었다면 한번 나눠주실래요?
음, 네. 여기, 여기. 어, 하나님 만나고 제일 봄과 같은 지금이 제일 봄과 같아요.
지금이 가장 봄과 같은 시간이다.
네. 네.
지난 29년은 헛된 인생이었다.
네, 맞아요. 매우 헛된 인생.
그래요.
네.
자, 그럼 궁금하시죠? 그러면 도대체 29년 동안 뭐하고 살았길래 하나님을 만난 지금이 가장 따뜻한 시간인가? 한번 그 겨울 같은 시간이 있었다면 그것도 좀 한번 나눠주세요.
아, 네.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저희 집안이 믿음의 집안은 아니에요. 근데 또 명절 때 따로 제사를 지내거나 하지는 않는 그냥 그런 집안이었는데, 제가 저희 가족 중에 혼자만 점집에 <laughs> 빠져서 무속신앙을 믿으면서 살았었어요. 근데 그 점집에서 항상 저에게 하는 말이 저희 집이 제사를 지내지 않고 조상 대우를 해주지 않아서 집안에 되는 일이 없다고 그 말을 저는 믿고 살았었어요. 네, <laughs> 근데 문제만 있으면 항상 그 무당한테 연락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한 달에 얼마씩 돈을 내고 촛불도 켜고 가족 몰래 혼자 제가 구슬하려고 구슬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매년 구슬 매년 해야 된다 그래서 매년 제 돈으로 구슬하려고 했었어요. 그러다가 근데도 항상 마음이 불안하고 우울하고 잘 때 항상 매번 가위를 눌리고 불안하게 그렇게 되게 힘든 인생을 살았어요. 그게 제 인생의 제일 겨울 같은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아시죠? 이 점쟁이 대부분, 점 보는 대부분이 돈을 뜯어내기 위해서 이 점을 보라고 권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두렵게 하고 불안하게 해가지고 돈 내고 점 보도록 계속. 근데 지금 요즘에는 우리 그 점쟁이한테 연락이 안 온다면서요? 교회에 등록한 다음부터?
네, 안 와요.
되게 놀라운 일입니다.
저 맨날 연락했는데.
계속 전화해서 이제 돈 갖고 와서 지금 점 봐야 된다. 이걸 계속 전화하던 사람이 하지 말라고도 얘기 안 했는데 교회 등록한 다음부터 효험한 것 같아요.
음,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교회 등록한 걸 알고 전화를 안 한대요, 지금요. 그죠?
네,
혹시 전화 오면 어떻게 대응하실 건지.
차단할 건데.
아, 그래요? 차단할 거예요? 예수 믿으라고 전해주세요.
네, 차단할 건. 아, 네.
당신도 예수님 만나야 된다.
음,
우리 목사님한테 전화를 하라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예, 무당에게 전화하는 게 아니라 무당 보고 이제 목사님한테 전화해라. 안 그러면 당신 망한다. 이렇게. 예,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인생이 우리가 얼마나 공허한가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사실 지금 요약해서 얘기했는데 제가 그걸 들으니까 정말 하나님 없는 인생을 공허할 수밖에 없구나. 제가 들으면서 되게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당연히 신앙생활 하니까 여러분 다 그렇게 사는 줄 아시죠? 안 그래요. 다 불안하고 염려하면서 삽니다. 평안이 없어요. 우리 주님 오신 이유는 평안을 주려고 오셨잖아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선일교회 어떻게 하다가 그러면 그런 인생을 살다가 나오게 되었는지를 한번 들어볼까요?
좀 긴데 괜찮아요?
네, 한번 해주세요.
네. 그러던 중에 제가 그 친가 쪽 모임, 가족 모임을 하게 됐는데 그 저희 부모님께서 제가 굿을 하려고 했던 건 모르고 제가 점집에 다녔던 거는 알고 계셔서 이게 걱정이 돼가지고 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근데 저희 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계셨어요. 저희 가족 구원을 하려고 매일 기도해 주고 계셨던 분이 그 아빠 동생인 저희 고모분이 계셨는데 제가 점집을 다닌다는 사실을 알게 되셔가지고 그대로 꾸준하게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서 교회에 다녀볼 생각이 없는지 저를 위해 계속 기도를 하고 계시다고 찬양도 보내주시고 성경 말씀도 보내주시고 계속 저랑 연락을 하고 소통을 해주고서 계신 상태였어요, 고모가.
네, 이 고모분이 여기 청천동에서 편의점을 하고 계세요. 예, 여기 좀 CU, 여기 CU 아니고요. 저쪽 <laughs> 원적산 올라가는데 보면 그 CU가 있어요. 거기 이제 운영하고 계세요. 예, 나중에 한번 지나가다 들려가시면 선일교회에서 왔다고 그러면 반가워하실 겁니다.
네. 네.
예, 그 고모분이에요. 예.
네. 근데 제가 그때만 해도 귀가 안 열려서 들리지도 않고 마음이 안 열려서 크게 그 고모가 하는 말이 와닿지가 않아서 아, 그냥 그러냐고 그러고 되게 말았는데 그러던 중에 고모가 저한테 소개해줄 사람이 있다고 그 5월 21일쯤에 토요일쯤에 오라고 하셔가지고 처음에는 제가 너무 내키지가 않아서 누군데 소개를 해주려고 하냐고 하셨는데 친한 지인이 있는데 신내림까지 받고 20년 동안 무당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 만나고 은혜를 받아서 지금 교회 집사님이 되신 친한 동생이 있다고 믿음이 엄청 좋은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을 저에게 소개를 시켜주고 싶다고 그 동생한테 제 얘기를 했더니 본인한테 데려오라고 그쪽 세상을 다 알려주겠다고 가짜인 것을 제가 아 이거 기회다 이건 가야겠다 그 마음이 움직여서 제가 가겠다고 해서 5월 22일 토요일 날 갔어요. 그래서 조상신이 진짜 있는지 그 무속신앙에 대해서 모든 걸 다 물어봤는데 한 3시간 정도 그분을 붙들고 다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너무 속이 뻥 뚫리고 <laughs> 내가 알고 있던 게 다 가짜였구나 이런 느낌을 받아서 되게 좋은 마음으로 나왔어요. 근데 전 예, 맞아요.
그날이 5월 20일, 그죠? 날짜를 기억하셔야 돼요. 5월 20일 토요일.
네, 토요일이요.
예, 5월 20일. 네.
네, 그리고 저는 따로 일정이 있어서 고모가 저를 데려다 주시고 고모는 편의점을 운영하셔서 다시 갔는데 저희 아버지가 편의점에 와 계셨어요. 고모를 보려고. 근데 저희 아버지가 그 전에 폐렴으로 좀 몸이 안 좋아 있던 상태여서 고모가 아버지를 드리려고 그 도라지 배즙을 사다 놓으셨는데 아버지가 차를 가지고 오지 않으셔서 저희 아버지를 모셔다 드릴 겸 저희 집 근처로 오셨는데 저희 아버지한테 물어보셨대요. 이 근처에 교회가 있느냐. 근데 아버지가 두 군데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한 군데는 여기 선일교회였고 한 군데는 그 옆에 우리 교회였는데 고모가 차에 내려서 딱 보니까 우리 교회는 문이 닫혀 있고 불이 꺼져 있더래요. 그리고 선일교회는 불이 켜져 있고 문이 열려 있대요. 열려 있어서 왠지 들어오라고 하는 느낌을 받으셔서 고모가 들어가서 죄송한데 주보 한 장 받을 수 있냐고.
예.
그때 주보를 저희 고모한테 주보를 주신 분이 이혜정 사모님, 저희 고모한테 주보를 주셨어요.
예. 저희 사모가 와서 주보를 달아서 줬대요. 예, 그렇게 된 겁니다.
네, 그 사모님께서 교회 다니시려고 그러시는 거냐고.
주보를.
근데 아니, 제가 다닐 건 아니고 근처에 조카가 사는데 교회를 보내고 싶은데 진짜 괜찮은 교회를 보내고 싶은데 좀 하도 이단인 곳이 많아서 알아보고 있던 중에 들리게 됐다고. 아, 그러냐고 이런 얘기를 하고 고모가 다시 편의점을 오셨는데 그 전날인 금요일에 여기 교회 권사님 한 분께서 저희 교무 편의점에서 1+1인 물건을 사셨어요.
<laughs> 예.
<laughs> 근데 그 재고가 하나밖에 없어서 그러면 연락처를 남겨두고 가시면 그 재고가 들어오면 연락을 드리겠다고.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그 권사님께서 연락처를 적어놓고 가시는데 결제한 카드를 놓고 가신 거예요. 근데 그 권사님이 원래 그러신 분이 아니신데 그 놓고 가신 거죠.
네, 아직 이름 얘기하지 마세요.
네, 이름 얘기 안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 이름 얘기 안 할게요. 그리고 고모가 그걸 아시고 그 금요일 저녁에 전화를 하신 거죠. 그래서 카드 놓고 가시지 않으셨냐고. 근데 카드 놓고 갔다고. 그리고 나서 그 권사님께서 그 다음 날 저녁쯤에 카드를 찾으러 오셨는데 그게
그러니까 카드를 놓고 간 날은 5월 19일, 5월 19일 금요일 카드를 놓고 갔고, 다음 날 카드를 찾기 위해 간 날은 5월 20일.
네, 19일. 네. 그리고 네, 그날이 제가 그 지인 만나고 이렇게 그 다 돌아오고 고모가 주보를 받아온 날이에요.
예. 돌아온 날.
그날 권사님이 카드를 찾으러 편의점에 오신 거죠. 근데 카드를 찾고 딱 가시려고 하는데 왠지 고모가 교회를 다니시는 분 같다는 느낌이 들으신 거예요. 그 권사님이. 그래서 저 죄송한데 혹시 교회 다니시냐고. 근데 교회 다닌다고 어디 교회 다니냐고 물어보셨는데 선일교회를 다닌다 그랬대요.
누굴까요?
<laughs>
누굴 것 같으세요?
근데
누굴 것 같으세요? 야. <laughs>
그래서 권사님, 근데 그 주보를 보여주시면서 이 교회를 다니시냐? 근데 맞다고. 근데 조카를 교회에 보내고 싶은데 그래서 알아보던 중이었다고. 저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 제가 많이 힘들어한다고. 네, 그래서 그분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고모가 저한테 전화가 와서 혹시 교회에 가볼 생각이 없느냐고. 그래서 그 권사님 번호를 저에게 알려주셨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는 교회요? 그거 안 내켰어요. 근데 고모가 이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급하게 저를 찾으신다고. <laughs> 근데
정말 날짜가 기가 막히게 타이밍이 맞잖아요. 그죠?
그 말을 들으니까 아, 나 교회에 가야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교회를 오게 된 게 바로 5월 21일인 청년주일이었습니다.
예. 예.
네.
그 권사님은 누굴까요?
네, 이명숙 권사님이세요.
음. <laughs>
카드를 77 맞게 놓고 가실 분이 아닌데, 그럴 분이 아닌데 그날 뭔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이끌려 카드를 놓고 가셨나 봐요.
음.
그죠? 그럴 분이 아닌데 제가 보기에도. 예, 그래서 타이밍이 탁탁 맞아서 주보를 건네주고 또 카드를 찾으러 왔는데 마침 선일교회 권사님을 만나서 연결이 돼서 주일날 왔는데 정말 하나님이 긴급히 찾으시는구나.
음.
그리고는 점집에선 연락도 안 오고, 그리고 한 두 달이 됐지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강하게 확 들어오니까 두 달간 이렇게 지내면서 뭐 신앙생활 한 2년은 한 사람처럼 말해요.
음.
그래요? 예, 얼굴 이쁘다 자꾸 강조하시는데 그 며느리 삼고 싶으시면 저에게 허락을 받으셔야 됩니다.
음.
<laughs> 예, 아시겠죠? 남자친구가 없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참 괜찮다, 우리 며느리 삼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laughs> 하셔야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이런 거 저런 걸 떠나서 청년이 참 귀한 때인데요. 하나님이 또 선일교회도 참 급하시다. 믿음의 사람들을 일으켜서 하나님 하실 일들이 많구나 하는 걸 또 생각하게 되고요. 얘기를 나누는데 참 귀해요. 정말 때가 돼서 하나님 부르셨구나를 느낄 수 있고. 예, 그래서 기도 제목 이제 마지막 나눠주세요.
기도 제목은 그 고모가 저희 집에서 유일하게 혼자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저희 가족 다 혼자서 기도하고 다 짐을 짊어지고 계셨는데 이제 제가 듣는 귀가 열렸으니까 저랑 같이 저희 가족 구원을 하려고 하고 저같이 그런 무속신앙 빠졌던 사람을 구원하라고 하나님께서 저를 그렇게 좀 단련시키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네, 그런 쪽도 좀 구원을 <laughs> 해주고 싶은 그 기도 제목이에요.
네, 우리 고모님하고도 제가 통화를 했습니다.
네.
했고 한번 만나기로 했는데 요즘 많이 바쁘시대요. 그래서 못 만나고 전화 통화만 길게 했는데 되게 좋으세요. 밝고 긍정적이시고, 그래서 고모분도 너무 귀하시고, 뭐 기회 되면 정말 거기 지나가실 일 있을 때 뭐 꼭 물건 살 게 있다 그러면 1+1으로 꼭 사시고, 카드는 이제 안 놓고 오셔도 됩니다. <laughs> 이제 한 영혼이 왔기 때문에. 근데 만났을 때 이렇게 선일교회라고 얘기하시고 너무 귀하다고 고맙다고, 우리 고모께서도 계속 조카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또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고모도 간증이 참 많으시대요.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간증하시게 되기를, 우리 고모께서도 <laughs> 여기서 간증하시게 되기를. 교회가 좀 멀시대요. 교회는 멀면 안 돼요. 예, 교회는 가까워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고 교제도 하고요. 멀면 안 돼요. 근데 아무튼 우리 혜진 자매 간증 또 하고 싶은 얘기 더 있어요 혹시? 지금 보니까 풀렸어요, 긴장이.
아니요, 없어요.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다음에 또 아니, 이런 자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자리 말을 하게 해주셔서. 네.
네, 되게 많이 긴장했는데 참 얘기 잘하죠? 예, 그래서 앞으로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면 믿음이 자라나는 것들을 보는 축복을 우리가 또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큰 박수로 축복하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